그럼 사람들이 좀 출근을 안 하고 재택을 통해서 일하는 방법이 없을까? 그래서 이제 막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방법은
대표님, 오늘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학생들이 자문구한 내용으로 Q&A 콘텐츠 촬영해 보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
스마트오피스, 스마트빌딩, 스마트 팩토리, 스마트 스쿨. 요새 보면 추세가 무슨 단어든지 다 스마트를 붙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스마트 오피스로 어느 정도 책도 뭐 여러 권 내고 기업 강연에도 진행을 하면서 코로나 이후로 스마트 오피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이제 급증하고 있는데, 제가 스마트 오피스에 대한 관심은 한 10여 년 전에 아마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럴 때 스마트 오피스란 단어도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 제가 가졌던 의구점은 출퇴근할 때 시간이 보통 평균적으로 1시간에서 2시간, 또 퇴근할 때도 시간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렸던 것으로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너무 불합리하다. 하루 중에 가장 중요한 생산성 있는 시간에 우리가 출퇴근으로 시간을 다 낭비하고, 그로 인해서 몸의 컨디션도 좀 저하되고, 요새 얘기하는 워라밸도 출근할 때 에너지 다 소비하고 퇴근할 때 에너지 다 소비하면서 일하는 것도 힘든데, 출근하고 나서는 가족들과 아이들과 지내야 되는데, 심지어는 가정에 돌아가서 에너지가 남아 있어야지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가족들하고 보낼 시간도 갖고 이럴 텐데, 이미 에너지가 다 방전된 상태에서 삶을 영위하는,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산업 사회가 만들어 놓은 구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좀 불편할 것 같다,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. 그럼 사람들이 좀 출근을 안 하고 재택을 통해서 일하는 방법이 없을까? 그래서 이제 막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방법은 집에서 이제 팩스죠. 전화로 팩스로 이제 서로 업무 보고를 하고, 이런 방법들 고민을 하면서 이제 상상력을 발휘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이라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핸드폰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핸드폰이 발전이 돼서 스마트폰이 되고, 핸드폰이 하나의 컴퓨터처럼 일하는 도구로 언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시스템 중에 가장 중요한 디바이스로 자리를 잡았지만, 제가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10년 전에는 이제 스마트폰이란 단어도 안 썼을 때고, 또 스마트 오피스라든가 이런 스마트 워크란 단어도 없을 때, 저는 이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고민을 했습니다. 하나는 왜 이렇게 출퇴근할 때 불합리한 시간을 낭비해야 되고 에너지를 다 낭비해야 되지?
두 번째, 이 핸드폰이라는 것들이 어디까지 기술적으로 발전을 할까? 그래서 두 가지가 접목이 됐을 때 틀림없이 일하는 것에 대한 변화가 있을 거리라는 거를 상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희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뒤로 스마트오피스 모델의 탄생이라는 책을 출간을 하고 나서 한 1년 뒤에 세계적인 디보스 포럼인가요? 거기에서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앞으로 스마트 워크, 스마트폰 뭐 이런 단어들이 이제 계속 함께 이제 시작이 됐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스마트 공간에 관심을 갖고 출발하게 된 거는 아마 그게 시작이지 않나 싶습니다. 물론 그 전에 이제 여러 기업들이 스마트 오피스를 뭐 적용하긴 했지만 성공 사례가 드물었어요. 굉장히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심지어는 외국에 이제 막 시작했던 기업들을 따라하기도 하고 이랬는데 굉장히 효과를 못 보다가 유한 킴벌리가 의지를 가지고 스마트 워크를 통한 스마트 오피스를 도입을 하면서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공헌을 많이 했죠. 그래서 한 달에 뭐 굉장히 한 200개, 300개 기업들이 그 유한킴벌리로 견학도 가고 이렇게 하면서 저희도 그때 이제 생각했던 것들을 마침 이제 유한킴벌리가 이제 7개 층을 이제 스마트 오피스로 구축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한꺼번에 다 구축했던 건 아니고 시범 단계로 한 층 한 층을 도입을 하면서 스마트 오피스의 길을 걸어 나갔죠. 근데 지금 스마트 오피스하고 그 당시에 유한킴벌리가 시작했던 스마트 오피스하고는 좀 다른 관점이 있었어요. 그때는 스마트 워크라는 것들이 도입하기 전에 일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도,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업 문화가 접목이 되면서 조금 더 의사소통, 소통에 초점을 맞췄던 것 같습니다. 다른 부서들하고의 협업하고 소통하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때 스마트 오피스가 도움을 준다. 그렇게 아마 스마트 오피스를 시작이 됐던 것 같고, 그 뒤로 스마트 오피스라는 단어가 그다음에 스마트 빌딩, 스마트 팩토리, 또 스마트 스쿨이라는 것까지 이제 확대되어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 오피스는 따지고 보면은 스마트 워크를 위한 경쟁력을 갖기 위한 공간과 일과 문화의 어떤 그런 함축적인 것들을 혁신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완전히 이제 확장되었을 때가 이제 스마트 빌딩이죠. 사옥이죠. 사옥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겠지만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들은 혹시 정보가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